어, 제가 이제 성경을 보다가 이제 어, 성경을 보다가 어, 시드기야 왕이라고 있어. 시드기야 왕. 어, 우리가 한국 사람인데 왜 이스라엘 역사를 알아야 되냐. 그건 이스라엘 역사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참 시드기야 왕은 왕이잖아요. 열아홉 살에 왕이 됐다고 하는데 어, 유다의 마지막 왕이에요. 근데 바벨론 느, 느부갓네살 왕에게 잡혀서 두 눈이 뽑혔대요. 그리고 그 앞에서 그 두 아들을 살해당하는 걸 봤고, 그 다음에 어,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에 끌려가서 바벨론 나라에 끌려가서 감옥에서 죽을 때까지 있었대요. 그러니까 참 시드기야 왕인데 왕인데 어떻게 이렇게 불행할까? 어, 시드기야 왕인데 참 어, 유다의 마지막 왕, 어, 솔로몬 솔로몬 왕이 배신했잖아요. 왕을 저기 하나님을 배신해가지고 어 이제 열 남 남유다 북 북이스라엘 이렇게 북이스라엘 열한 개, 남유다 한 개 이렇게 나눴는데 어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 망했고 남유다는 어 바벨론한테 망했거든요. 그래서 남유다는 하나고 북이스라엘은 열한 개 국가예요. 잘렸어요, 남북으로. 솔로몬 왕이 배신을 때려서 하나, 하나님 이단, 이, 이, 이단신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 성전 바로 옆에 그 왕비가 천명이잖아요. 결혼 정책으로. 그래가지고 금을 어, 금을 받았어요. 금을 어, 어, 육백육십육 개의 금을 받았는데 그걸로 금 이방 금을 세금으로 받아가지고 너무 금이 많으니까 아주 번영을 하니까 금 방패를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믿지 않는 여자랑 결혼하면 안 돼. 음. 또 여러 여러 여자랑 결혼하면 또 스트, 피곤하고 어, 또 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 참 불행하다. 열아홉 살에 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었지만은 느부갈레 느부갓네살 나라 왕이 이제 그 나라로 바벨 느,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한테 음, 잡혀가서 두 눈이 뽑혀서 아들이 그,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감옥에서 죽은 죽었다. 참 두 눈이 뽑힌 채 감옥에서 죽임을 당한 그 사람의 심정은 어떨까 너무 불쌍해 불쌍했습니다.